nineties. Dad?
여기 데드풀조차 감탄하는 사나이가 있습니다. 온몸, 심지어 그곳조차 강철인 이 남자의 이름은 콜로서스, 엑스맨의 주축 멤버 중 한 명인데요. 사실 콜로서스는 데드풀 영화를 통해 대중에게 알려지긴 했지만 그의 정확한 배경에 대해 아시는 분은 많이 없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콜로서스의 탄생 배경 스토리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Oh, oh, your poor wife.
우선 콜로서스는 본래 러시아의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본명은 표트르 라스푸틴으로 러시아군 소속 미하일 라스푸틴의 동생이었는데요. 어느 날 그의 형 미하일은 러시아 특수미션을 수행하러 가야 한다며 표트르에게 가족을 잘 보살피고 있으라 전한 후 떠납니다. 하지만 수개월이 지난 후 표트르와 가족들 품으로 돌아온 것은 미션 수행 중 죽은 미하일을 위한 훈장뿐이었죠. 그리고 당연하게도 표트르는 이 사실에 굉장히 분노하며 얼음 설판을 뛰쳐나가는데요. 이때 그의 능력이 처음으로 발현됩니다. 분노를 하니 온몸이 강철로, 정확히는 오스뮴 금속으로 변한 것이었으며 이는 표트르도 예상치 못한 현상이었고 그 역시 굉장히 당황해합니다. 혼란스러워하는 표트르를 발견한 그의 형 미하일의 오랜 동료이자 친구였던 알렉산더. 그는 일단 집으로 돌아가 무슨 일인지 천천히 확인해보자며 표트르를 부모님에게 데려다줍니다. 러시아 연방정보국으로 돌아가 상사에게 상황보고를 하는 알렉산더. 여기서 그는 미하일과의 우정을 위해 표트르가 돌연변이인 것은 숨기고 아무 일도 없었고 그저 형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다고만 말하는데요. 이에 상사는 앞에서는 알았다 말하지만 사실은 의심을 품고 표트르의 마을에 스파이를 심어두기로 결정합니다. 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흘러 일 년 후 늦둥이 여동생을 보며 행복해하는 표트르. 그는 먼저 보낸 미하일을 떠올리며 여동생 일리아나를 보며 다짐합니다. 그녀만큼은 절대 다치게 하지 않겠다고. 그리고 또다시 시간은 흐르고 꽤나 성장한 일리아나와 표트르. 그런데 이들을 몰래 지켜보고 있던 이가 있었는데요. 바로 정보국에서 보낸 스파이 이반이었습니다. 그는 무려 사 년 동안이나 표트르에게 수상한 점이 있나 관찰하고 있었는데요. 이중 생활이 지칠 무렵 드디어 그는 엄청난 광경을 목격합니다. 바로 여동생과 놀아주기 위해 헛간으로 들어간 표트르가 변신을 완료한 후 트랙터를 들어 올리고 있는 모습이었죠. 자신이 목격한 광경을 바로 정보국에 보고한 이반. 그리고 그날 밤 표트르의 집에 찾아온 러시아 특수부대. 이들은 표트르의 방을 기습하지만 이미 눈치챈 그는 여동생을 피신시킨 후였는데요. 다시는 가족을 잃지 않겠다는 그의 다짐답게 표트르는 변신을 완료한 후 모두를 쓸어버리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하늘에서 공격하는 헬리콥터까지 모두 박살내버리죠. 특수부대 전체가 쓰러지자 생존자 한 명을 신문하기 시작하는 표트르. 그는 바로 스파이 활동을 하던 이반이었는데요. 평소 그저 친절한 이웃이라 생각하던 남자가 알고 보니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였던 걸 깨달은 표트르는 역겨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뒤에서 이반을 기절시킨 후 등장하는 알렉산더. 정보국에서 표트르를 기습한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되는 마음에 달려온 것이었는데요. 이젠 어찌해야 하냐는 표트르에게 알렉산더는 말합니다. 다행히 우리의 뒤를 봐주는 특별한 남자가 있으니 조용히 이곳에서 그대로 생활하면 된다고. 당연히 표트르는 해당 말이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알렉산더의 말이었기에 그대로 실행하죠. 또다시 수개월 후 표트르가 농장일을 하는 와중 옆에서 놀고 있는 일리아나. 그런데 이때 시동을 끄지 않았는지 그녀를 향해 달려가기 시작하는 트랙터. 이를 목격한 표트르는 황급히 달려가 그녀를 구해냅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특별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프로페서 X. 과거 알렉산더가 말한 뒤를 봐주는 남자가 프로페서 X였던 것이죠. 그의 힘에 감탄한 프로페서는 천천히 다가가 말을 겁니다. 혹시 너의 타고난 능력을 세상을 위해 쓸 생각이 없냐고. 물론 이를 표트르는 거부했지만 이후 이어지는 여동생이 살기 더 좋은 세상을 만들라는 프로페서의 설득에 깊은 고민에 빠진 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프로페서와 떠난 표트르는 콜로서스라는 새로운 이름과 함께 엑스맨에 합류해 히어로로서 다시 태어나게 되죠. 네, 오늘은 이렇게 콜로서스의 탄생 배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실 대중들에겐 데드풀에서의 선비 이미지로 익숙하실 테지만
You ate breakfast, yes? Breakfast is most important meal of day. Here.
그가 규칙과 도덕을 중시하는 이유도 이런 어두운 배경이 있어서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콜로서스의 배경에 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